이 문구 하나 때문에 사장님들 플레이스 바로 신고 들어가는 거 아시나요? 특히 뷰티 의료 미용업은 더 조심해야 합니다. 첫 번째, 100% 효과, 완벽 개선, 부작용 절대 없음. 이런 문구 쓰면요, 민원 들어오는 속도가 제일 빠릅니다. 의사도 못 쓰는 표현입니다. 두 번째, 마취크림, 시술 느낌, 레이저급. 이런 단어 딱 들어가면 바로 의료 오인 광고로 걸립니다. 최근에도 이 표현으로 행정지도 받은 사례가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. 세 번째, 오늘만 특가. 상시 할인하면서 오늘만 특가라고 쓰는 가게. 거의 다 민원 들어갑니다. 네이버가 제일 싫어하는 게 이거예요. 네 번째, 리뷰 조건 서비스. 리뷰 쓰면 서비스 드려요. 이거요? 이건 진짜 위반이라고 박혀 있습니다. 누가 신고하면 방어도 잘 안 됩니다. 다섯 번째, 플라즈마 고주파. 플라즈마 가능, 고주파 관리, 레이저 느낌. 이런 표현은 요즘 신고 폭탄 맞는 항목입니다. 장비 인증 없으면 절대 쓰시면 안 됩니다. 진짜로 요즘 플레이스는 문구 하나로 행정지도까지 이어집니다. 사장님들 지금 쓰는 문구 한 번만 체크해보세요. 민원 막는 건 삭제가 아니라 예방입니다.